어, 두 번째 작업은 이 회양목이 키가 너무 큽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. 그늘을 생각하면은 참 좋겠지만은 이 너무 키우면은 또 나중에 에, 이 관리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가위를 샀어요. 가위. 예, 만 몇천 원 주고 샀습니다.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
가위 갖고 오셨어요? 한 개 더 있잖아요.
좀 깨끗이 되었는가 모르겠습니다. 아마 일단 이 정도 쳐놔 놓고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더 키를 낮추는 톱으로 비내가 아, 베어내 가지고 일단 막 긴 웃자란 것만 다 쳤습니다.